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세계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주시고 뽑아주시며 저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저희들이 눈을 뜨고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나님 많은 대통령을 세워주셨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으로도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믿음이 세워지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중앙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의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권사님들의 건강과 목사님의 건강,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의 건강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동두천 GTX-C 노선이 하나님 아버지 연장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을 이름으로 말미암아 동두천시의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아버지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풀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동두천과 하나님 대한민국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코로나19로부터 어려움과 경제적 대공황으로 하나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그리스도인들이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군대에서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소명을 보내고 있는 하나님 우리 젊은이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며 저희의 인생들이 하나님 아버지 복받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민을 위하여 안보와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경찰, 소방공무원, 하나님 그 외에 많은 이들이 있으니 하나님 그들의 삶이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인생이 아파 쓰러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삶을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아멘. 아멘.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5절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면 만유의 상속자, 모든 세계의 창조자. 그분은 천사보다 뛰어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5절까지 저희들이 봉독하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들이 가져야 되는 믿음은 무엇이냐면 창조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믿음. 우리는 다 믿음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주일날 병자를 고치는 비법의 믿음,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비법의 믿음, 그리고 누구나 다 착각해서 갖고 싶은 부풀리기 비법의 믿음. 실제로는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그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의 문제뿐만 아니고요. 오늘 우리의 문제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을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하냐라는 거예요. 근본적 영생의 믿음과 영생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 본체를 떠난 이들이 실제로 우리 안에 많지 않은가 하는 거예요.
갖가지 이유와 갖가지 사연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을 고백해요. 성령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갖가지 사연과 이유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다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그 성도 안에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수용해 주셔요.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성령님은요, 그대로 수용해 주셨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를 바꾸어 가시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가 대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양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여기에 대한 책임과 결과는 누구에게 있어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들이 첫 번째로 가져야 되는 믿음은 창조자에 대한 믿음이에요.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리고 이 만물을 또 창조하신 상속자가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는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사회에요, 한때 유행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조물주 위에 한 단계가 더 있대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건 많이 했던 말들이에요. 조물주 위에 건물주, 조물주 위에 집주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자본주의 사회, 물질만능주의 사회, 그리고 현실주의적 삶 가운데 나오는 말이에요. 이거는 극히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우리들이 오늘 제가 여기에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이 기거하고 계시는 땅과 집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지라도요, 당장 걸려있는 거 있잖아요. 뭐가 걸려있어요? 은행 대출이요.
내가 사업장을 했다면 그 사업장에 건물주가 있잖아요. 그 건물의 주인이 누구예요? 우리 눈에 보일 때? 그 건물 주인이에요. 우리는 그에게요, 그들에게 달달이 우리들이 사용하는 비용을 지출해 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고 집을 샀다면, 건물을 샀다면 나는 그곳에다가 돈을 내줘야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또 그런 말도 있대요. 조물주 위에 건물주, 건물주 위에 은행이 있대요. 지극히 현실적인 거예요. 우리들이 믿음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마치 사람들은 망상적인 것, 비현실적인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게 바라봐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이들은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야기해요. 목사님, 그러면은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건물을 렌탈해서 썼는데 그분이 하나님이 이 집의 주인이시면 내가 이 돈 안 내도 되겠네요. 당신의 이야기는 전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이야기는 비현실적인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현실 앞에 부딪혔을 때 바울이 이 히브리서를 기록하고 나서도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적어놨고, 우리들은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기도하지만 우리들이 살아가는 현실에서는 조물주 위에 건물주, 건물주 위에 은행에 붙들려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이 보는 이 현실은 그냥 현실입니다. 이 현실을 뛰어넘어 온 우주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이요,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을 겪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건물주와 은행주가 우리가 번 소득을 가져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창조의 믿음을 가질 때, 창조자의 믿음을 가질 때 고난의 시기, 어려움의 시기, 고통의 시기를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버텨나가며 그 세월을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인생에 고난이 왔을 때, 나의 인생에 아픔이 왔을 때 하나님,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오늘 우리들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 우리 성도님들이 빌려 쓰고 계시는 모든 것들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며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온 힘을 다하여 현실 앞에서 열심히 일하고 일한 것에 대한 아름다운 소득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